사도행전 17장에서 사도 바울이 아테네의 아레오바고 언덕, 아레오바고 의회에서 복음에 대한 훌륭한 변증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다가오는 최후의 심판에 대해서 말할 때 그 아테네 지식인들이 비웃어 버렸습니다. 그것은 결국 아레오바고 의회가 사도 바울이 계속 아테네의 그 마켓플레이스, 아고라에서 이 새로운 사상, 이 새로운 종교를 더 이상 강론하도록 허락을 안 해주었다는 얘기가 되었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아테네에서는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서 다른 도시로 옮겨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고린도는 그 당시 아가야 지방의 총독부가 있었던 아가야 지방의 주청 소재지입니다. 그 당시에 그리스가 남과 북으로 나뉘어서 북쪽은 마게도니아 주라고 하고 남쪽은 아가야 주라고 하면, 그 남쪽에 아가야 주의 주청 소재지가 바로 이 고린도, 참 번성했던 25만 명의 번성했던 큰 도시입니다. 고린도를 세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Contemporary, Commercial, Corrupt. 첫째, 국제적인 도시라. 로마 시대에 유명했던 다른 그 어떤 도시보다도 세계 여러 곳에서 다양한 민족, 인종이 모여들었던 다문화권의 국제적인 도시였습니다. 두 번째로 고린도는 상업도시, 무역도시였습니다. 대부분의 이런 상업도시가 교통의 요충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우리 지도를 좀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린도 지역의 이 지도를, 지금 그리스의 남부 지도를 보시는데요. 지금 중앙에 펠로포네스라고 하는 섬이 아닙니다. 반도입니다. 그 반도와 북쪽에 있는 이제 이 그리스의 본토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연결이 되어 있는 작은 지역, 좁은 지역, 이것이 바로 고린도의 위치입니다. 그래서 남북으로 가는 육로가 반드시 고린도를 지나가게 되어 있는 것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동서로 가는 이 해상무역의 중심에 고린도가 위치해 있습니다. 로마, 이태리를 떠나서 동쪽으로 항해하는 사람들이 고린도에 와서 고린도를 통해서 남쪽에, 지중해 남쪽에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나 아니면 이제 팔레스타인, 그리고 터키의 소아시아의 관문인 에베소까지 연결되는 그런 뱃길의 가운데 위치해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고린도는 항구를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왼쪽에 레카이안이라고 하는 항구 한 1.5마일 내륙에 고린도가 있고, 그리고 이제 동쪽에 오른쪽에 겐그리아라고 하는 항구가 한 5마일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태리를 출발한 배들이 이 펠로폰네스 반도를 남쪽으로 끼고 돌아서, 그래서 동쪽으로 가는 항로보다는 육지에 둘러싸여서 풍랑이 적은 이 고린도 만으로 들어와서 그 좁은 지역 고린도에서 그 모든 화물을 육로로 옮기고 그리고 겐그리아 동쪽 항구를 통해서 동쪽으로 항해하는 것을 훨씬 안전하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우리가 현대적인 항해 기술이 있고 좋은 배들이 있지만 그 옛날 사람들은 지중해에 풍랑을 만나는 걸 두려워해서 가능하면 육지로 둘러싸여서 풍랑이 없는 그 고린도 만으로 들어가는 것을 더 안전하게 여긴 것입니다. 특별히 고린도에는 작은 배를 통째로 바다에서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사람이 끌어올려서 육로를 통해서 두 항구 간에 저렇게 노예들이 끌고 옮기는 일종의 기찻길, 디올코스라는 기찻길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노예들이 옮기던 길인데 아직도 이 돌길에 저렇게 굴러가던, 바퀴가 굴러가던 골이 남아 있습니다. 물론 큰 선박의 경우에는 화물을 수레로 운반하고 다시 동쪽에서 겐그리아 항에서 배에 선적을 한 것입니다. 요즘엔 그 옛날 배로 다니던 길을 저렇게 운하를 만들었는데요. 약 100년 전에 저 운하를 팔 때에 고린도 지협이 가장 좁은 구간, 바다 간의 거리가 제일 짧은 구간을 파다 보니까 옛날에 그 기찻길처럼 디올코스가 있던 바로 그 위치가 운하가 생겼습니다. 이만큼 동서 해상무역의 중심지로 크게 번영한 도시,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근데 세 번째로 고린도의 특징은 타락한 도시였습니다. 고린도 모습인데요. 로마 시대의 고린도 사람이라는 명칭은 우리말로 바꾸면 바람둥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나쁜, 아주 성적으로 지극히 문란하고 타락한 사람을 일컫는 말이 고린도 사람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이 고린도 시가지에서 뒤편에 보이는 한 600m 되는 고지의 아크로폴리스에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의 신전이 있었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비너스라고 부르고 이제 이 헬라 사람들은 아프로디테라고 불렀는데요. 그 아프로디테의 저 신전이 산꼭대기에 고대 시대의 놀라운 건축물 중에 하나로 꼽히는 웅장한 규모의 신전이 있었고요. 기록에 의하면 저 신전에 신전 창기가 1,000명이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옛날 기록에 의하면 고린도에 정박하는 배의 선장 선원들이 저 신전으로 몰려가서 그 신전 창기들에게 자기들 가지고 있는 돈을 다 탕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전 창기가 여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남자들도 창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라고 하면 성적으로 타락할 대로 타락한 도시라는 그런 뜻입니다. 타락의 소굴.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보면 고린도 교회 내에 이 성적인 타락이 있는 것을 책망하는 그런 말씀이 고린도전서 6장 이후에 있는 것입니다. 이런 고린도에 바울이 도착했을 때 과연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에 자세히 그런 내용이 써있지 않지만 고린도에 오기까지 사도 바울이 겪었던 그런 내용을 우리가 잘 엮어보면 사도 바울은 아마 상당히 지쳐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 고린도전서 2장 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도다. 영어 성경 보면 When I came to you, I came to you in weakness and fear with much trembling. 내가 여러분들에게 왔을 때, 처음 찾아왔을 때 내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었고 내가 연약함이 있었고 내가 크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왜 그렇게 느꼈을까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도착하기까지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는데 이 복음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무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복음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것이 점점 수그러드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심각해지는 것입니다. 1차 선교여행의 첫 사역지였던 구브로 섬을 횡단하는 동안은 핍박하거나 복음을 대적하는 사람을 만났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그런데 비시디아 안디옥에 갔더니 거기에서 유대인들이 심하게 핍박을 해서 그 도시에 오래 머물지 못하고 다음 도시로 갔습니다. 이고니온에서도 또 복음을 전하는데 반대하는 사람들이 일어나 다음 도시로, 다음 도시 루스드라에선 돌 맞아 죽을 뻔하죠. 사도 바울을 돌을 치는데 돌을 들어 치는 사람들은 그를 처형하겠다고, 죽이겠다고 돌을 던진 것입니다. 돌 던지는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죽은 줄 알고 그의 몸을 성문 밖에다가 내다 버렸습니다. 성도들이 나와서 슬퍼 둘러싸이는 동안 사도 바울이 정신이 돌아왔고 일어나 걸어서 성 안으로 들어갔다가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더베라고 하는 다음 도시로 이동하게 되는, 어쩌면 그때가 사도 바울이 죽어서 3층천까지 갔었던 그런 때라고 어떤 성경학자들은 얘기하는, 정말 기적처럼 하나님 살려주시고 건강의 회복을 주셔서 그 다음날 60마일이 떨어진 더베까지 걸어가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2차 선교여행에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아, 하나님이 유럽으로 건너가 복음을 전하라는가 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알고 배를 타고 건너가서 첫 도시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 때문에 옥에 갇히는 첫 경험이 그 빌립보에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를 떠나 데살로니가로 갔고, 데살로니가를 따라 베레아, 베레아에서 아테네로, 그리고 아테네에서 이제 지금 마지막 고린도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근데 가는 곳마다 어려움과 이런 고통을 경험했기 때문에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 사도 바울의 심정은, 내가 여러분들에게 처음 찾아왔을 때 나는 연약함과 두려움, 심히 떨며 여러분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고린도로 오기 직전에 그 아테네에서 사역을 한번 뒤돌아보면 사도 바울이 그 아레오바고 의회 앞에서 분명 복음에 대한 그 지식인들이 알아들을 만한 훌륭한 변증의 설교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놓을 만한, 이렇다 할 만한 열매가 없었습니다. 아마 다른 사도들 같으면 그렇게 설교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가말리엘 번외생으로 공부를 했고 그 많은 학식과 하나님이 그에게 주셨던 그 모든 지혜가 그 설교 안에 다 드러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디오시우니우스라고 하는 아레오바고 의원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은 이를테면 아테네에서 제일 유명한 대학 교수 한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아마 이런 정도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다는 그런 얘기가 없습니다. 아테네에 교회가 세워졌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떠났다는 그런 얘기가 없습니다. 그 의회에서 더 이상 사도 바울이 복음을 아테네에 전할 수 없도록 했기 때문에 쓸쓸하게 아테네를 떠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는 그는 홀로였습니다. 선교팀의 동역자들은 이제 여러 지역에서 새롭게 개척된 교회 그 초신자들을 최소한 기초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야 되기에 사도 바울은 그들을 불가피하게 남겨둘 수밖에 없었고 자신 혼자서 아테네로 갔었고 그 아테네에서 이제 고린도까지 여행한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사도행전 17장에서 베레아의 디모데와 실라가 머물게 되었고, 그리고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의사 누가는 처음에 사도 바울 일행과 함께 빌립보까지 도착했는데 빌립보에 머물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홀로 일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이 맞는 사람과 함께 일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함께 일을 하면 힘이 나고 서로 용기를 북돋워 줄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서로 힘이 되고 서로 격려하여 그 어려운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힘을 모으면 두 몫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세 배, 네 배의 힘을 낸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말도 마차를 끌 수 있는 그 화물의 중량이 있는데요. 한 마리가 끌 수 있는 이 무게와 두 마리를 함께 엮어서 그 두 마리가 끄는 마차가 끌 수 있는 무게가 두 배가 아니라 말을 두 마리를 함께 묶어놓으면 그 무게가 세 배, 네 배를 끈다는 것입니다. 이 시너지라고 하죠. 함께 힘을 모으면 이 1 플러스 1이 2가 되는 것이 아니라 1 플러스 1이 3, 4, 세 몫, 네 몫의 힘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에게도 그런 동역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이 로마 제국 지중해 연안 각 지역을 순회하면서 그 각 지역마다 처음 교회를 개척하는 정말 쉽지 않은 사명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파송하는 교회에서부터 이 선교팀의 동역자를, 팀을 함께 조직해서 파송을 받고 선교 여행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테네를 거쳐서 고린도에 도착했을 때는 불가피한 사정 때문에 사도 바울이 홀로였고 외로웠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지금까지 경험한 일들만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이제 고린도에 도착해서 지금과는 다른 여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어려움을 경험합니다. 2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만났는데 그들이 직업이 같아서 천막 만드는 직업, 사도 바울이 그들과 합류하여 함께 천막을 만들고 함께 살게 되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고대 유대인들은요, 그 가정의 경제적인 수준에 관계없이 모든 그 아들들에게 한 가지 생업의 기술을 가르쳐서 이 아들이 세계 어디를 데려다 놔도 살아가고 자기 가정 식구들을 부양할 수 있도록 기술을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길리기아 성의 다소라고 하는 큰 도시에서 자랐습니다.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이 있었고 부모들이 나중에는 예루살렘의 제일 유명한 랍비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유학을 보내줄 정도로 여유가 있었던 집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 가정 전통대로 사도 바울에게 천막 만드는 기술을 가르쳐준 것입니다. 특별히 길리기아 성에서 나오는 염소털이 아주 길어서 그 염소털로 울, 모직을 만들었는데 그 모직이 가볍고 이 물에 잘 젖지 않고 그래서 그 모직이 특별히 근데 거칠어서 옷을 만들어 입기는 어려웠지만 어부들이나 특별히 군용 텐트로 많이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이 천막 만드는 기술, 특별히 자기네 고향 지역 길리기아에서 나오는 그 모직으로 만드는 군용 텐트, 아마 그 기술을 잘 배웠을 것입니다. 텐트 메이커. 네, 여러분 선교 분야에서, 기독교 선교 분야에서 텐트 메이커라는 말은 자비량 선교사를 일컫는 말입니다. Self-supporting missionary. 선교사가 파송을 받고 이 선교지로 나아갈 때 보통 후원 교회의 재정적인 후원을 의지하게 되는데요. 자비량 선교사, 텐트 메이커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직업을 가지고 선교지에 가서 자기의 그 직업을 통해서 현지에서 필요한 비용을 조달하고 후방에 기도 후원을 힘입는 것입니다. 어떤 선교 지역에는 교회를 개척하려는 목회자가, 목사님이 선교사 입국 비자를 받을 수도 없어서 특별한 기술이 있는 평신도 전문인이 자기 그 직업을 가지고 비즈니스맨으로 이 비자를 받아서 그 선교지에 가서 자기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면서 교회를 개척하는 일을 해야 하는, 그래서 그런 지역을 창의 접근 지역이다. Creative Access Area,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이 보안 지역은 그러니까 목사의 직함보다 특별한 기술을 가진 이 자비량 선교사, 텐트 메이커가 필요한 지역입니다. 중요한 질문은 왜 사도 바울이 텐트 메이커로 천막을 만드는 일을 지금 하고 있느냐, 그것입니다. 그것은 두말할 나위 없이 바울의 경제적인 상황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사도 바울은 선교 여행에서 이 자기가 손으로 직접 천막을 만들면서 텐트 메이커로 일을 하면서 비용을 조달하며 교회를 개척하는 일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럼 지금까지는 어떻게 그 선교 사역을 감당했느냐? 그를 파송한 교회가 재정적으로 선교 헌금으로 후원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파송했던 안디옥 교회, 수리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도시가 이 국제 이 무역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그 교회 성도들이 재정적인 여유가 있었고, 그래서 그들이 바울과 바나바 목사님이 선교사로 파송받을 때 성도들이 헌금을 모금해서 바울 목사님, 바나바 목사님 이것 가지고 선교여행 다니는 동안 필요한 경비로 쓰십시오. 선교 헌금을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 일행이 각 지역에 가서 교회를 개척할 때마다 좋은 사람들을 만났는데 이들이 이 선교팀 일행을 자기네 집으로 초청해서 민박, 숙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빌립보에서 처음 만났던 그 자주장사 루디아, 그 여사장님 루디아, 나를 예수 믿는 사람으로 여기거든 제발 우리 집에 와서, 우리 집에 선교팀에 와서 숙식을 하시오. 자기 집으로 강권하여 민박 호스트로 모셔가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사도 바울 일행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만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에 도착한 사도 바울은 이 선교 헌금 받아서 가지고 떠났던 이 비용이 다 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숙식을 위해서라도 주중에는 천막을 만드는 텐트메이커 일을 하고 밤에 그리고 주말에만 안식일에 회당에 가서 성경을 강론하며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중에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를 보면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개척할 때 그가 비용이 모자랐는데 비용이 부족했음에도 고린도 사람들에게 하나도 부담을 주지 않았다. 왜냐하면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들이 이 모든 내 재정적인 필요를, 나의 쓸 것을 채워주어서 고린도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았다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선교 비용이 부족해서 낮에는 천막을 만드는 일을 열심히 땀 흘려야 하고 밤에 시간 나는 대로 사람 만나서 전도하고 주말에만 이 안식일에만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며 그 지역의 교회를 홀로 개척하려는 사도 바울의 그 상황을 상상해 보면 얼마나 사도 바울이 힘들고 마음고생이 많았는지 짐작이 가지 않으십니까? 왜 바울같이 훌륭한 복음의 사도가 선교 비용이 떨어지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시느냐? 사실은 요즘도 이와 비슷한 상황이 많습니다. 가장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선교단체나 그런 교회들은 재정이 빠듯해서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때로는 막 금식해서 하나님 이 재정적인 필요를 채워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의지해야 하는데 복음을 전하는데 별로 큰 열매를, 하나님의 나라에 별로 큰 기여를 하지 못하는 그런 기관들은 재정이 풍부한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단 사이비 종파는 복음적인 건전한 교회에 비하면 재정이 차고 넘칩니다. 얼마 전에 세월호 참사로 큰 물의를 일으킨 구원파 유병언 씨도 얼마나 재정이 풍성했습니까? 통일교 문선명 씨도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이 재정적인 능력이 있어서 남미의 어떤 나라는 통일교의 투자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 통일교와 협조를 하고 있습니다. 북한도 보십시오. 문선명 씨네 그 통일교회가 북한에다가 평화 자동차 공장을 세워서 지금 거기서 자동차를 생산해내지 않습니까? 도리어 이런 사이비 종파 사람들은 돈이 남아나는데 오늘 본문 보는 것처럼 사도 바울과 같은 신실한 복음의 일꾼들은 재정이 모자라서 쩔쩔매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공급을 간신히 채움받는, 왜 그런 일이 일어나냐? 그런 상황 속에 감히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지혜, 하나님의 깊으신 섭리가 있는 것으로 우리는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사도 바울을 힘들게 했던 한 가지는 안식일마다 그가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지만 별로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4절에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 5절에 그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들이 거부하다가 이젠 비방하는 정도가 점점 심해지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Jews opposed Paul and became abusive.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걸 그냥 반대하는 것만 아니라 나는 믿지 않겠습니다. 점잖게 사양하는 것이 아니라 대적하고 반대하는데 became abusive. 이 사도 바울을 막 해할 것과 같은 험상궂은 그런 언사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 킹 제임스에는 blaspheme, 하나님을 모욕하는 언동이 나왔다. 아마 사도 바울이 계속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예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아마 그런 험한 말들이 오고 갔던 것 같습니다. 얼마나 유대인들이 복음에 대해서 대적이 심해졌는지 마지막엔 사도 바울이 옷을 털면서 너희들의 피는 너희 머리로 돌아간다. 내가 너희들에게 이 복음을 전하고 회개하라고 했는데 당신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니 나는 책임이 없다. 이제 나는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겠노라. 방향을 바꿀 수밖에 없었습니다. 로마서 9장부터 11장까지 읽어보면요, 사도 바울은 본인은 분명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알지만 그러나 동족, 이 유대 민족의 구원을 향한 아주 큰 영적인 부담이 있었습니다. 매일 저들을 위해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새로운 도시에 전도하러 가기만 하면 먼저는 유대인 회당을 찾아가서 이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자기가 가말리엘 문하생으로 그 훌륭한 랍비 밑에서 모든 율법을 배웠던 그 율법의 풍부한 지식, 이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 약속했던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라고 그들에게 증거했습니다. 그렇게 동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은 복음을 거부하고 대적하고 비방하기에 이젠 그들에게 더 이상 복음을 전하지 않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겠다고 그렇게 방향을 돌려야 했을 때 그의 마음은 아마 많이 슬펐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배의 부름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마 사도 바울이 그렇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그런 마음으로 이 고린도의 사역을 지금 감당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 예배 찬송에 그렇게 불렀습니다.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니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이 찬송이 아마 그 당시에 있었다면 사도 바울이 이 찬송을 불렀을 것입니다. 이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정말 쓰러지고 싶은 복음을 전하던 이 일꾼이 낙심이 되고 정말 마음이 무거웠을 것입니다. 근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의 삶 가운데 친히 개입하셔서 위로하시고 큰 격려를 베풀어 주십니다. 어떻게 위로하십니까? 첫째는 사도 바울의 그 선교팀의 동역자였던 실라와 디모데가 그 베레아를 떠나 고린도에 도착한 것입니다. 아테네에서 사도 바울은 홀로 전도하다가 쓸쓸하게 그 도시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린도에서도 홀로 도착해서 연약함과 이 두려움 가운데 떨면서 사역을, 전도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홀로 사역을 감당한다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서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설교 시작하기 전에 서로 축복할 때 당신은 하나님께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축복했는데요. 하나님께만 소중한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도 소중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그렇게 소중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사랑의 공동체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시는 일은 나 홀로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서로가 필요한 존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70명의 제자들을 훈련시키시고 전도여행에 보내실 때 몇 명씩 보내십니까? 몇 명씩? 두 명씩 짝지어서 보내시지 않았습니까? 주님이 맡기시는 일은 항상 혼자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두 명 이상씩 팀이 되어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불가피한 상황 때문에 그 새롭게 개척된 교회의 초신자들을 양육할 수 있도록 선교팀 멤버들을 뒤에 두고 홀로 처음엔 아테네에 갔었고 그 아테네에서 고린도까지 왔었지만 이제 동역자가 꼭 필요한 시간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빌립보에서 매를 맞고 감옥에도 함께 갇혔던 실라, 믿음의 아들과 같은 디모데를 보내어 주셔서 정말 지치고 힘들었던 이 사도 바울을 위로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타이밍에 여러분에게도 복음의 동역자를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타이밍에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복음의 동역자가 되기 위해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고 주님의 말씀 안에 훈련을 받아서 그 사랑과 은혜로 충만한 사람, 그래서 내가 누군가에게 다가갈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타이밍에 붙여주시는 그런 복음의 동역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선한 일에 힘쓰고 계신 분들을 보시거든 꼭 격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선한 일, 의미 있는 일을 감당하는 분들이 많은 경우에 홀로 외롭게 그 일을 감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위로하시고 격려하는 그 한마디가 큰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격려하시고 위로하신 모습은 실라와 디모데가 사도 바울을 찾아왔는데 마게도니아 교회의 성도들이 보낸 선교 헌금을 가지고 왔습니다.
고린도 후서에서도 사도 바울이 그 사실을 언급하는데요. 나의 필요할 것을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이 공급해 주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아마 빌립보 교회 루디아 그 집사님이, 아니 바울 목사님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 모르겠다. 우리가 바울 목사님이 선교여행 다니는 동안 고생하시지 않도록 우리 선교헌금 모금합시다. 아마 그 빌립보 감옥의 간수도 나도 하겠습니다. 아마 그들이 다 선교헌금을 모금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베레아에 가 있던 실라와 디모데의 손길을 통해서 사도 바울에게 전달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5절 이하에 보면 이 실라와 디모데가 사도 바울과 합류한 뒤에는 사도 바울은 더 이상 천막을 만드는 일을 하지 않고 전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에만 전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처럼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들을 위해 기도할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대로 이 선교헌금으로 후원하면서, 그래서 우리가 이 주의 종들을 위해 후원하고 기도하는 이것이 복음의 최전방에 나가 있는 주의 종들에게 큰 격려와 위로와 힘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격려하고 위로하신 것은 처음에 유대인 회당에서 강론하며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그렇게 증거했는데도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별로 이 전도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았는데 어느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의 사역에 열매를 허락하시기 시작합니다. 8절에 보니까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지방과 더불어 예수를 믿게 되었고, 또 사도 바울의 이 설교를 듣는 많은 사람들이, 고린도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회당장이라고 하면 그 유대인들의 모임 가운데 이 어른, 이 그 사회에 존경받는 인물 아니겠습니까? 처음에는 복음을 전해도 거부하고 대적하던 사람들 가운데 이제는 그 회당의 회당장이 예수를 믿고 온 집안 식구들이 함께 세례를 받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우연이라고 보지 않는데요. 사도 바울이 처음에 혼자 전도를 할 때 별로 열매가 나타나지 않다가 실라와 디모데가 함께 도착했을 때 더 이상 이제 생업에 염려하지 않고 복음 전하는 일에만 힘쓸 때 그만큼 기도로 준비하고 복음 전하는 일에만 모든 힘을 쏟지 않았겠습니까? 또 디모데와 실라가 함께 전도하는 현장에 나아가면 사도 바울이 설교할 때마다 뒤에서 얼마나 뜨겁게 기도했겠습니까? 이런 영적인 힘이 모아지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복음을 전하는데 말씀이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축복하셔서 수많은 고린도 사람들, 이방인들까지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메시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복음의 증인으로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라고 주님이 불러주셨는데 우리의 지나온 여정을 보면 우리들이 경험한 어떤 어려움과 환난 때문에 낙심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충성한다고 했지만 사실 뒤를 돌아다 보면 주님 앞에 내놓을 만한 열매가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주위에 돕는 사람 없이 나 홀로 이 사명을 감당하느라고 외로움을 경험하는 때도 있습니다. 필요한 것이 넉넉지 못하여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채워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밤낮으로 땀을 흘려 수고하지만 때로는 그렇게 수고하는데도 이 필요한 것이 채워지지 않는 것 같은 그런 기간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기도 하고 이 거절을 당하는 것, 그것이 가장 마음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런 상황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정말 그 상황과 여건을 따져보자면 사도 바울이 낙심하고 절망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맡겨주신 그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그에게 동역자들을 하나님의 때에 보내주시고 그의 필요를 마게도냐 교회 성도들을 통해 채워주시고 무엇보다 그의 삶 가운데 이 아름다운 열매를 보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일 충성스럽게 믿음으로 감당하면 하나님의 때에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도 아름다운 열매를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